15분께서 참여해주신 심사 결과 발표가 이 안에 있습니다. 발표하기 전에 오늘 심사위원으로 해주신 우리 단장님께서 좀 티브로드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항상 어떤 음악 방송 있으면 뒤에서 이렇게 반주를 해주시고 그러시는데 오늘 색소폰 연주를 여러분들께 선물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색소폰 연주 듣고 나서 바로 여러분들께 심사 결과 발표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단장님 한번 여러분들 박수로 한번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정해철 악단장님께서 불러주실 백지영의 무시로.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주십시오. 우리 정해철 악단장님의 백지영이 부르는 무시로.
이야, 단장님, 제가 태어나서 색소폰 연주를 들은 것 중에 오늘이 최고 감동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 여러분들 제 얘기에 혹시 공감하시는 분들만 박수와 함성 한번 보내주시죠. 이야, 이 소리는 앵콜이라는 소리입니다. 아, 그래요. 심사위원님으로 나오셔가지고 정말 앵콜을 받으신 분들도 오늘 처음이고요. 야, 역시 티브로드 악단장님은 아무나 할 수 없구나, 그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항상 티브로드 채널 1번, 여러분들 채널 1번을 트시면 항상 티브로드 ABC 방송을 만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요. 우리 정해철 악단장님께서 앵콜곡으로 준비하신 노래가 베쌈의 무초. 와, 기대됩니다. 여러분 기대되시죠? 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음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